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크로스 브라우징에 대해서 발표를 맡은 이재희입니다. 먼저 목차로는 크로스 브라우징이 무엇인지, 그리고 그 다음은 크로스 브라우징을 어떻게 하는지, 마지막으로는 왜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으로 크로스 브라우징은 더블유쓰리씨에서 채택된 표준 웹 기술을 적용해 모든 웹 브라우저에서 다른 기종의 운영, 운용체계나 에이치티엠엘 렌더링 기술로 웹페이지를 제작하는 방법론이라고 나와 있는데요. 이걸 요약, 요약하면 웹페이지가 웹 브라우저의 종류에 구애받지 않고 제작자의 의도에 맞게 보여지거나 동작할 수 있게 하는 작업이라고 합니다. 먼저 이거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웹 브라우저가 무엇인지부터 설명해 드리자면, 웹 브라우저란 사용자들이 웹 콘텐츠를 이용할 수 있도록 편리한 인터페이스를 제공해주는 소프트웨어입니다. 저희가 이렇게 주소창에 유알엘을 입력하게 되면 웹 브라우저에서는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 같은 코드를 읽고 해석한 다음 저희에게 이렇게 컴퓨터 화면으로 보여주게 됩니다. 어, 이러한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바로 크로스 브라우징입니다. 일단 웹 브라우저의 종류는 인터넷 익스플로러, 그리고 크롬, 사파리, 파이어폭스 등 이 밖에도 다양한데요. 여기서 웹 브라우저에서 어, 잠시만요. 아까 앞에서 보여드렸던 이 과정을 렌더링이라고 하는데, 이 렌더링을 할 때 작동하는 것이 렌더링 엔진이라고 합니다. 근데 각각 웹 브라우저에서 사용하는 렌더링 엔진이 Trident, Blink, WebKit, Gecko 등으로 다 각각 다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 코드를 같은 코드를 작성함에도 이렇게 다르게 보여주는 경우가 있는데, 그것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바로 크로스 브라우징입니다. 제가 방금 앞에서 문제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사용한다고 말씀드렸는데, 그 이유는 이 웹 브라우저마다 다 다른 렌더링 엔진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모두 똑같이 표현되게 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해서 이 문제를 최소화하고 같은 결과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이 차이를 최소화하고 중요한 스타일과 동작이 잘 서비스되도록 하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를 최소화하기 위-, 한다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진행돼야 할까요?
우선 크롬과 사파리에서 같은 화면, 같은 코드임에도 이렇게 다르게 보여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이것처럼 하나하나씩 사용성 테스트를 해보면서 어디가 다르게 표현되는지 이렇게 확인해보는 방법도 있고, 그 이렇게 사용성 테스트를 하나하나 하다 보면 번거롭잖아요. 그렇기 전에 먼저 기획하는 단계에서 어떤 웹 브라우저를 사용할 것인지, 그리고 브라우저의 어떤 버전까지 사용할 것인지 이것을 먼저 기획 단계에서 정하고 가면 번거롭지 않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렇기 위해서 브라우저를 선정할 때 가장 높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브라우저를 포커싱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사이트에서 보면 여기 초록색 이 표가 크롬인데요. 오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보-, 차지하고 있는 것을 봤을 때 한 가지 브라우저만 고르자면 크롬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죠. 그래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대중적인 브라우저를 기준으로 하고 다른 브라우저에서도 사이트가 깨지거나 누락되는 일이 없이 동작하도록 도와주는 방식으로 제작하면 됩니다. 그러면 크로스 브라우징을 왜 사용하는 데, 왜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크로스 브라우징이 중요한 이유는 여러 가지 브라우저는 각자 가지고 있는 속성이나 기술적인 요소가 모두 다르므로 표현하는 방식의 차이점이 존재하는데요. 그 표현되는 정보나 제공하는 기능이 달라져서는 안 됩니다. 그런, 그렇기 위해서 크로스 브라우징은 사람들로 하여금 접근을 편하게 만들어주는 요소이기 때문에 크로스 브라우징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